이번 실험은 모세관 물의 이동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모세관 현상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주름 빨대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자를 준비해서 주름 빨대의 주름 끝부분에서부터 긴 빨대 쪽으로 7.5cm 그리고 13cm 그리고 15cm에 표시를 하고 끝부분에서 2cm를 더 표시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부분을 표시해 주도록 하고, 그 다음 빨대를 뒤집어서 이번에는 반대쪽 주름의 끝부분에서부터 짧은 빨대 쪽으로 1cm를 표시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부분에 표시를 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또 다른 빨대 3개를 준비해서 빨대를 겹쳐놓고 같은 부분에 표시를 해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4개의 빨대에 이렇게 같은 길이로 표시를 해준 다음 표시한 부분들을 가위로 모두 잘라내어 주도록 합니다. 빨대의 양쪽 끝부분의 조각들은 사용하지 않으므로 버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라서 주름 부분의 조각 4개와 5.5cm 조각 4개, 2cm 조각 6개를 준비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십자 모양 홈이 파여진 플라스틱 판에서 이 십자 모양 8개를 모두 떼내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8개를 준비한 다음 가운데에 있는 홈을 따라서 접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T자 모양으로 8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 T자 모양 조각을 방향을 바꿔서 나란히 놓아 주도록 하고, 조금 전 오린 2cm 빨대 조각으로 이 T자 조각들을 나란히 이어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놓아주고 빨대의 양쪽 구멍에 T자 플라스틱 조각을 끼워주도록 합니다. 빨대 한쪽 구멍에 T자 조각을 집어 넣어주고 그 상태로 손을 놓으면 구멍에 딱 맞게 고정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T자 조각을 끼워주도록 하고, 이것을 다시 2cm 빨대 조각을 끼우고 다시 T자 조각을 끼워서 나란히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빨대 3개를 이용해서 조각 4개를 연결한 것을 하나 만들어주고 하나를 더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것을 나란히 놓아주도록 하고 5.5cm 빨대를 이용을 해서 사이사이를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사다리 모양처럼 역시 T자 조각에 연결을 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대 조각으로 사다리 모양처럼 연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양쪽으로 남은 T자 조각에 이번에는 주름 빨대 부분으로 양쪽을 연결해 주도록 하는데, 먼저 주름 부분은 당겨서 펼쳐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빨대를 뽑아 넣어 주도록 하고, 이렇게 놓은 다음 주름 부분을 아래쪽으로 90도 구부려서 마치 구름 사다리의 모형처럼 세워 놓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가운데 동그란 홈이 뚫린 사각형 EVA 4개를 준비해서 이 가운데 홈은 모두 빼내어 주도록 하고, 그 다음 이 조각들을 주름 빨대의 끝부분에 구멍을 통과시켜 하나씩 꼽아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대의 끝부분에 EVA를 연결해 주도록 하고, 그 다음 양면 테이프 조각을 4개 준비해서 각각 사다리의 안쪽 면을 향하는 EVA 조각 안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 이번에는 원형 EVA 폼 6개를 준비해서 가운데 구멍을 모두 빼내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것을 투명 빨대 3개를 준비해서 빨대 양쪽 끝에 원형 EVA를 하나씩 꼽아주도록 하고, 그래서 모두 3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투명 사각통을 준비를 하고 조금 전 만든 원형 EVA를 붙인 빨대를 준비해서 원형 EVA의 뒷면에 붙은 양면 테이프를 떼내어 준 다음 이 양면 테이프를 사각틀 안쪽에 벽에 붙여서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고, 상자 옆면에서 보았을 때 이렇게 빨대가 나란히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조금 전 만든 사다리 모양을 준비를 해서 통 안에 붙인 빨대와 나란한 방향으로 사다리를 올려놓아 주도록 하고, 그 다음 통의 벽면에 EVA 폼을 붙여서 사다리가 통 위쪽으로 올라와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 통 위로 사다리 모양의 틀이 연결된 가습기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휴지 조각을 준비하고 이것을 세로 방향으로 4등분 해주도록 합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비슷한 크기로 나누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쭉한 4조각으로 나누어 주도록 하고, 그 다음 이것을 절반씩 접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 조금 전 만든 가습기를 준비하고 네 부분으로 자른 휴지를 가습기의 사다리 모양 하나에 하나씩 걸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빨대로 구분한 구역에 한 칸씩 휴지가 들어갈 수 있도록 걸쳐 놓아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었을 때 휴지가 서로 달라붙는 부분이 없도록 잘 구분 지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컵에 물을 담아 준비하고 사각형 통 속에 물을 휴지가 잠길 정도로 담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가습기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시간이 지난 뒤 변화를 확인해 보면 휴지의 위쪽 부분까지 물에 젖어 촉촉해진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휴지 속 작은 구멍에 물이 스며든 뒤 표면 장력에 의해서 뭉치기 때문에 수면이 살짝 높아지게 되면 그 위에 다른 구멍 속으로 다시 스며들게 되고 또 다시 뭉치기를 반복해서 작은 구멍들이 이어진 가느다란 관을 따라서 천천히 위로 이동하는 모세관 현상이 일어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며든 물은 휴지에 의해서 표면적이 넓어져 공기와 더 많이 만나게 되고, 공기가 건조할 때는 물을 더 빠르게 증발시킬 수가 있어 공기 중에 습기를 공급하는 가습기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실험은 부착력과 표면 장력으로 중력을 거슬러 액체가 가느다란 관을 따라 올라가는 모세관 현상을 관찰하고, 그것을 이용해 물을 증발시켜 습도를 조절하는 가습기를 만들어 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